안녕하세요. 아, 저는 컴퓨터 모바일융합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전선도 교수입니다. 이렇게 동영상으로 온라인으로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먼저는 컴퓨터 모바일융합과에 이렇게 합격하게 되신 것에 대해서 축하를 드립니다. 저희 학과는요, 컴퓨터와 모바일 소프트웨어를 어, 개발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학과입니다. 먼저 교육 내용은 인공지능, 빅데이터, 데이터베이스, 아이오티 등 여러 소프트웨어, 프로그램 관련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졸업 후 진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일반 산업체에 갈 수 있는 취업의 길과 두 번째 길은 계속적으로 공부할 수 있는 길입니다. 먼저 취업의 길은 여러분들이 저희 학과에서 교육을 다 이수한 이후에 관련 전문가로서 컴퓨터 프로그래머 또는 소프트웨어, 시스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서 산업체에 나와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른 사 년제 대학에 편입한다던가 아니면 저희 학과의 전공심화 과정, 사 학년 과정을 일 년 이수하여 졸업 후 계속적으로 어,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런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어, 다음으로 저희 학과 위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경기과학기술대학의 삼 공학관에 오시면 삼, 삼 층에 컴퓨터 모바일융합과 학과가 있습니다. C동 삼백이 호에 학과 사무실이 있고 어, 교수님실이 있습니다. 삼 층에 어, 다음과 같이 실습실이 있고요. 사 층까지 저희 실습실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학과 교수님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컴퓨터 모바일융합과 교수 이현호입니다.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학과는 사 차 산업혁명을 이끌어갈 프로그래머를 양성하는 학과입니다. 여러분들의 꿈이 실현될 수 있도록 어, 바라며 어, 건강에 유의하시고 빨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에 만나요.
네, 컴퓨터 모바일융합과 김흥선 교수입니다. 우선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하고 이렇게 만나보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아, 나는 일 학년 수업은 없어서 여러분들이 이, 삼 학년 때 게임 프로그래밍이나 인공지능 관련돼서 수업을 듣게 되면 어, 나를 만날 수 있게 될 것 같아요. 어, 아무쪼록 학교에 이제 오게 되면 즐거운 대학생활, 학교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박지훈 교수입니다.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드리고 환영합니다. 학교에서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세요. 컴퓨터 모바일 융합과 김정식 교수입니다. 제가 맡은 과목은 일 학년 디지털 공학이랑 이 학년 객체지향 프로그래밍 응용 과목을 맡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영상으로 인사를 나누게 되었는데 대면 수업하는 그날까지 건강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윤창표입니다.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안드로이드 프로그램, 앱 프로그램, 그리고 자바 프로그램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컴퓨터 모바일융합과 김인철 교수입니다. 우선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 뵙게 되어 조금 아쉽습니다. 저는 자료구조, 시스템 분석 설계, 네트워크 실습과 같은 이 학년, 삼 학년 교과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여러분들의 입학을 축하드리고 즐거운 학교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아, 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번 학기 여러분과 정보기술 활용으로 만나게 될 안종상 교수입니다. 아, 코로나 바이러스 영향으로 아직 학교에서 만나지 못하지만 조만간 아, 건강하고 밝은 모습으로 만나도록 합시다. 다시 한번 신입생 여러분의 우리 학교 입학을 다시 한번 환영하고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